네, 이십삼 번 문제 예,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십삼 번은 이제 주제 문제예요. 예, 주제 문제인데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한 문장 한 문장 여러분들 꼼꼼하게 공부를 합시다. For creatures like us, evolution smiled upon those with a strong need to belong. 자, for creatures like us, 우리와 같은 창조물에게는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과 똑같은 이 창조물, 그 뭐 동물이나 생물이겠죠. 우리와 같은 evolution. 여러분들 evolution이라는 것은 진화입니다. 진화. 진화. 진화는 미소를 지었다 이랬습니다. 미소를 지었다. 진화는 미소를 지었다. 누구에게 미소를 지었느냐? Those with a strong need to belong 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강한 욕구를 가진 어떤 생명체들, 이 창조물들, 이 those가 의미하는 건 creatures니까 꼭 필기해라. those가 의미하는 건 creatures야. 앞에 있는 거. 그리고 to부정사가 꾸며주잖아. 소속하고 싶은 강한 욕구를 가진. 그래서 선생님이 이걸 sense of belonging이라고 적었어요. 소속감을 가지고 싶은 것들에게 미소를 지었다. 이게 미소를 지었다란 말이 무슨 말이야? 진화는 어, 이런 식으로 발전되었다라는 거죠. 이러한 동물들에게, 이러한 생명체에게 더 많은 진화가 생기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야. 미소를 지었다는 이야기는. 근데 뭘 가진 생명체들이야? 혼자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 sense of belonging. 자, 봐요. 다시 한번. 소속하고 싶은 욕구. 함께 뭔가 무리를 이어서 만들어서 살려고 하는 그러한 욕구. 거의 답이 나오죠? 첫 번째 문장이 주제문이야. 주제문. 예. 그 다음 문장 가볼게요. Survival and reproduction are the criteria of success by natural selection. And forming relationships with other people can be useful for both survival and reproduction. 자, 그 다음 문장 보세요. Survival and reproduction이 뭐야? 생존과 번식이야. 자, reproduction에다가 번식이라고 적어. 우리 뭐 사람을 포함한, 인간을 포함한 모든 동물에게 진화론적 관점에서 제일 중요한 게 생존과 번식이잖아. 이것이 바로 이 성공의 기준이라는 거지. 우리 criteria가 기준이야. 기준. 어, 성공의 기준이다. 자, 무엇에 의한? 자연 선택에 의한. 그죠? 맞죠? 적자 생존, 자연 선택설. 이것에 의해서 성공의 기준이다. 그리고 forming relationships with other people. 다른 사람과 관계를 형성하는 것. 여기다가 주어라고 적으세요. 동명사가 주어로 쓰였잖아? 그럼 동사가 어디 있겠니? 여기 있잖아. can be useful. 이게 동사가 되겠지. 그래서 다른 사람과 관계를 형성하는 것. 이게 지금 다 같은 이야기야. 소속해서 살아가는 거잖아. 이것이 유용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both A and B잖아. A와 B 모두를 위해서지. 생존과 번식을 위해서. 어떤 이야기 하는 거야? 진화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생존과 번식인데 그 생존과 번식에서 어, 제일 해야 될 것은 뭐다? 서로 함께 관계를 형성하는 거야. 예, 소속하는 거야. 자, 그 다음 문장 가보자. Groups can share resources, care for sick members, scare off predators, fight together against enemies, divide tasks so as to improve efficiency and contribute to survival in many other ways. 자, 어, 이 문장은 얘들아, 어, 여러분들 여기 동사 있잖아. Share 형광펜, care for 형광펜, scare off 형광펜, fight 형광펜, divide 형광펜, contribute 형광펜. 하나, 둘, 셋. 여섯 개의 동사가 병렬을 이루고 있어. 자, 그룹이라는 거. 우리 생명체들이 어, 소속되어서 집단을 형성하잖아. 이 집단이라는 것은 어, 장점이 뭐가 있니? 자원을 뭐 할 수 있어? 공유할 수 있지. 그리고 어, 아픈 구성원을 돌볼 수 있어. 그지? 자, 그리고 scare off는 겁을 주어 쫓아버리다야. 그래서 이거는 이제 쫓다야. 쫓다. 뭐를? 포식자. 자신들을 먹으려고 하는 포식자를 scare off. 쫓을 수 있고 적에 대항해서 함께 싸울 수 있고 그리고 해야 할 일을 divide, 나눌 수 있어. 분업할 수 있어. So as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효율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자, and지. 드디어 이제 마지막 동사가 등장하겠지. Contribute to 그러면 뭐뭐에 기여하다지. 생존에 기여할 수 있다. 많은 다른 방식으로 이랬습니다. 그룹의 장점에 대해서 다 나열했어. 여러분들 어려울 거 전혀 없어. 동사만 딱 잡아주고 병렬이면 돼. 그럼 어법이고 해석이고 다 해결되는 거야. 단어만 외우면 되는 거지. 됐지? 곧바로 넘어갈게. 다음 문장. In particular, if an individual and a group want the same resource, the group will generally prevail. So, competition for resources would especially favor a need to belong. In particular, 특히 if an individual and a group, 한번 생각을 해봐. 만약에 한 개인과 한 집단이 동시에 말이야. 동시에 원한대. 뭐를? 똑같은 자원을 원한대. 그러니까 우리가 저기 구석기에서 원시인 한 명과 이 부락 수백 명이, <laughs> 그죠? 수십 명이 하나의 먹잇감을 원한다고 해봐. 그럼 당연히 그룹이 일반적으로 prevail. 우리 prevail이 우세하다, 이기다 이 말이야. 이 뜻이 뭐냐면 이기다, 우세하다.
이기다, 우세하다. 그래서 나는 이게 빈칸 넣기 나올 것 같아. prevail이. 그래서 triumph나 win 괜찮아. 승리한다 이 말이야. 집단이. 아니면 have advantages도 괜찮지. 예, 장점을 가질 거라고. So 그래서 그래서 자원을 위한 경쟁은 자원을 위, 자원에 대한 경쟁은 특히 favor가 좋아하다야, 선호하다야, prefer 이렇게 바꿔 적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필기해주고 뭐 소속되려는 욕구를 더 선호할 수밖에 없는 거지. 그지? 이것도 이 빈칸 넣기 넣을 수 있고요. 그죠? 빈칸 넣기. 어, 벌써 마지막 문장이네. Belongingness will likewise promote reproduction, such as by bringing potential mates into contact with each other, and in particular by keeping parents together to care for their children, who are much more likely to survive if they have more than one caregiver. 자, 봅시다. 일단은 belongingness라는 단어를 한번 공부해 보자. 이게 뜻이 뭐냐면 소속되어 있다라는 거야. 소속되어 있다는 거. Belongingness. 소속된다라는 것은 뭐 이 독해 지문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인데 likewise는 이제 부사로 쓰여서 마찬가지로 will promote. Promote가 이제 촉진시키다라는 뜻이야. 촉진시키다. 촉진시키다라는 말은 뭐 더 잘하게 만든다 이 말이잖아. 그래서 우리가 이 단어를 이제 facilitate라는 단어도 있어. facilitate, 촉진시키다. 번식을 촉진시킬 거야. 어, 번식을 많이 하게 한다 이 말이지. Such as 뭐뭐와 같은, such as by 뭐뭐와 같은 방법으로 이 말인데 요럴 때 such as 다음에 by 여기다가 형광펜, 여기다 형광펜 해봐. and가 되어서 이게 병렬 구조가 된 거지. such as에 걸리는 거. 첫 번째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너희들 여기 bring 있잖아. Bringing. Bring into contact with. 이게 뭐냐면 bring something into contact with는 만나게 하다라는 뜻이야. 만나게 하다. 접촉시키다. 그래서 잠재적 짝들을 말이야. 이렇게 아무래도 어 그 이 짝이 되어야 번식이 되잖아, 당연히. 그래서 잠재적 짝들을 서로 어떻게 접촉시키는 것과 같은. 그리고 특히 자, 서로 이제 서로 이제 어 수컷 암컷 짝짓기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또 by keeping parents together, 집단 생활하니까 부모들을 부모들을 함께 유지시킴으로써 함께 살아간다. 가족을 이루어서 뭘 할 수 있도록, 그들의 아이들을 돌볼 수 있도록. 얘들아, care for가 뭐야? 돌보다잖아, 그지? 그래서 take care of랑 같은 거지. 돌볼 수 있도록 어, 함으로써 어, 번식을 촉진시킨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주격 관계 대명사 계속적 용법인데 이거 and they로 바꿀 수 있잖아. 그리고 그 아이들은 봐봐. 여기서 이제 be likely to 그러면 이제 뭐뭐 할 것 같다 이 말인데 더 더고 이제 much는 비교급 강조죠. 뭐 still, far, a lot 이런 걸 바꿀 수 있죠. 훨씬 더 생존할 가능성이 있다.
만약 그들이 more than one caregiver, 보살펴 준 사람이 한 사람 더 이상 있다면, 이건 이제 보살펴 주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부모, 그 엄마 밑에서만 있는 것보다 엄마 아빠 함께 혹은 뭐 가족과 함께 있으면 생존할 가능성이 더 높다, 이런 얘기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이 문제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 뭐 빈칸 추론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삼 번 문장에 동사 병렬 구조 쫙 나오는 거, 요거 다음에 prevail이라는 단어의 동의어도 알아두고 아니면 이 prevail 단어 자체를 외워야 되고, 맞죠? 예, 충분히 제가 꼼꼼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주제 한번 가보자고요. 자, 어, 가장 중요한 단어는 이제 belongingness, 소속감이었고요. 소속감이 바로 뭐다? 어, 진화의 원동력이다. 이 driving force가 이제 원동력이야. 요런 거 되게 뭐 문제가 참 좋아. 원동력. 음. 네, 충분히 주제 파악이 되셨죠? 수고하셨습니다.